와, 안녕하세요. 수니네 텃밭입니다. 오늘 비가 조금 개가지고 저기 탄저병 약 예방 저기 뭐야 약 해야 된다고 왔더니 세상에 그 좋던 고추들이 탄저병이 다 와 있어요. 이렇게. 어머, 다 와 있어. 하나 건질 게 없어요. 위에까지 다 와 있어. 와, 그래서 이제 열리는 거라도 따먹자고 다 따고서 버리려고 따고 약하려고. 아, 우리 남편이 그냥 금방금방 먹는 거 약 하는 거 싫다고 막 그래가지고 저기 더 그런 거예요. 드디어 이 담배 나방 이 저긴가 그걸 봤어요. 봤어 여기. 아유, 지금 두 마리 잡았는데 또 있네요. 아, 이것들이 그냥 속상한데 더 불을 붙입니다 이게. 아이고, 세상에 어쩌면 그렇게 아직도 들떴네. 아우, 다 떼낸다고 떼냈는데요. 얘는 왜, 아이고, 이게 담배나방이 들어가서 또 구멍을 냈네요. 아유, 진짜 많이 따냈어요. 훤해요, 훤해. 우리 남편이 약을 사왔습니다. 드디어. 자주 먹는 고추인데 약하게 뭐하다고 <laughs> 버티다가 오늘 따내는 거 보더니 드디어 항복하고 약을 사왔습니다. 약을 준다고요. 에휴, 너무 아깝습니다. 맨 밑에 자란 거라 제일 큰 건데 이것도 시원찮네. 제일 큰 거라 첫물, 두물 이쪽이 크잖아요. 근데 어쩌겠습니까? 아니 지난번에 왔을 때 담배나방, 담배, 어이구, 떨어졌다. 이야, 어떡하지? 잡으러 가겠습니다.
아이고, 찾았습니다. 여기 있어요. 여기, 여기. 이런 죽였습니다. 아이고, 그새 또 그냥 거기 올라가서 따먹고 있네요. 아, 속상한데 위에 저기 조금 괜찮다 싶으면 담배나방이 다 구멍 뚫어놓고 밑에는 탄저병이 그러고 이제 다 따내고 약을 치니까 방제가 되고 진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, 정말 아깝습니다. 구독, 좋아요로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. 여기도 또 따냈는데도 또 있습니다. 여기.